우리들은 각자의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로 세미나에서는 그 꿈을 찾고 그 꿈에 다가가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우리가 미래에 알아야 될 내용들을 배워왔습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저희 조원들의 꿈을 저희가 무엇을 하여 무엇이 될지에 대해 발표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어, 저의 꿈은 어, 외식업 사업가입니다. 어, 제가 현재는 어, 현대그린푸드에 붙어가지고 현대그린푸드 가서 자금을 모은 다음에 어, 거기서 경험을 좀 쌓고 어, 관리하는 법을 배워가지고 어, 추후에는 어, 자금을 모아서 외식 프랜차이즈를 차리는 게 제 꿈입니다. 예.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제 꿈은 호텔 조리사와 바텐더입니다. 두 개의 꿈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호텔 조리사로서 일하다가 나중에 오십 대 후반에 바텐더로서 술도 만들고 그 술에 맞는 안주도 만드는 게 저의 꿈입니다. 그걸 위해서는 졸업 전까지 공부를 열심히 한 후에 졸업 후 학- 호텔에 돌아가 조리사로서 열심히 일할 것입니다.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어, 일단 저의 성격은 저는 도전적이지 않고 안정적인 그런 성격을 보이기 때문에 호텔에 입사를 하여 어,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그런 조리사가 되고 싶고, 또한 열심히 일을 하여 어, 한 곳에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인정받는 조리사가 되고 싶습니다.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저의 꿈은 저만의 디저트 카페를 여는 것을 꿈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제가 대학교에 들어와서 수업을 받으면서 이제 꿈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이 디저트를 좋아하게 된 이유는 디저트만의 그 섬세함이 제 흥미를 이끌었습니다.
저희 조원들의 꿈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꿈을 정한 뒤에 그 꿈을 쫓아 자신의 미래로 한 걸음 다가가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 팀 레브였습니다.